여러분, 드디어 동청문이 운영 재개를 시작했습니다.
환영합니다. 드디어 여러분들 재개관 축하합니다.
어, 어떻게 오셨죠? 어떻게 오셨죠? 체온 체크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자치기구 연합활동이랑 동작 엔젤스 기타 등등 사업을 맡고 있는 전하진 선생님이라고 하고요. 여러분 제 앞에서 체온 안 재면 못 들어가니까 조심히 꼭 저한테 확인받고 들어오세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를 아시고 계시실 분들이 많을 텐데 한번 소개하자면 저는 동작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청소년 자원봉사와 교육복지를 담당하고 있는 신혜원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저는 아직 여러분들을 실제로 만나보지 못했는데 드디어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게 돼서 정말 기대되고 설렙니다. 여러분 곧 만나요.
춤춰! 춤춰!
Left and right. 아, 여러분 유튜브 보셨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어, 김재윤이라고 하고요. 어, 여러분들 활동하면서 어, 장비나 음악, 악기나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업팀장 유영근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친하게 지내고 싶습니다. <laughs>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팔 개월 만에 우리가 만났어요. 우! 앞으로도 우리 더 재밌게 활동 같이 하도록 해요. 저는 현경쌤이에요. 모두 안녕! 갈게요. 아, 아유, 아유, 아유.
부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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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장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동청문에서 근무하고 있는 임선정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분들을 오래간만에 만나게 되었는데요. 어, 열심히 활동하고 재밌고 즐겁게 활동할 수 있는 공간으로 저희도 준비하고 노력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네, 네, 네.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동청문에 여러분들의 휴식을 담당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권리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무궁무진하게 제공하고 있는 김영은 선생님이라고 해요. 여러분 혹시 이거 보셨어요? 제가 요즘에 점심시간마다 최애템으로 매일매일 하고 있는 게임기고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 선생님들이 한 시간 이상 동안 부를 수 있는 저렇게 노래방 기기를 여러분들이 오지 못하고 해서 사용하지 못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조금만 기다리면은 다 같이 휴식도 즐기고, 그리고 저와 함께 인권길 탐방 한번 가보실까요? 즐거운 인권과 함께 즐거운 휴식도 즐길 수 있는 청소년 아지트도 곧 있으면은 개소하니까 그것까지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동작청소년문화의집의 청소년 운영위원회 아모나 프로젝트 담당자 공영섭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저를 봤을 때 공쌤이라고 저를 찾아주시면 제가 나중에 간식이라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 어, 저는 진소정이고요. 청소년 동아리와 어울림마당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환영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청문의 토닥이는 삶 담당자 이현정입니다. 여러분 토닥이는 삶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참여해주신 우리 청소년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동청문의 관장을 맡고 있는 이영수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영상으로 만날 수밖에 없음을 약간은 아쉽게 생각하고요. 또 이천이십 년이 들어서 약 팔 개월 만에 여러분을 처음 만나게 된 것에 대해서도 좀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더 많이 만날 거라고 기대하고요. 우리 동작청소년문화의 집에서 여러분이 주인으로서 또 청소년으로서 또 시민으로서 많은 활동을 해주신다면 우리 동청문이 많이 발전할 것 같고요. 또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성장하고 멋있는 청소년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주 봅시다.
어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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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청문이 개관했다.